서브의 전새얀. 임명옥 잘 띄워놨어요. 달려드는 전새얀.
음흠.
터치아웃 득점.
그러니까 한 명의 선수가 아니고 결국은 지금 코트에 있는 여섯 명이 같이 잘 정확하게 움직여줘야 지금과 같은 양쪽의 팀 플레이가 나올 수 있거든요.
예. 확실히 지난 첫 경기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도로공사입니다.
네. 가 제대로 왔습니다.
백토스 켈시. 자, 노란 디그. 박혜민. 임명옥이 살렸어요. 점프토스 틀어 때리는 전새얀.
네.
블록아웃 득점.
네. 빨리 이윤정 세터가 들어간다면 또 이윤정 세터의 스타일의 공격수들과 같이 빨리 중심을 맞춰줘야 되고요.
예. 켈시의 서브. 박혜민 블로킹!
아하하, 네.
에워쌌습니다. 전새얀.
염혜선 선수의 토스웍에 정대영 선수가 약간 움찔하면서 원블로킹이긴 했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안쪽에 붙었었죠.
전새얀이 정확한 타이밍으로 에워쌉니다.
네.
육 대 사 두 점. 자, 리시브 흔들렸고요. 삼 단 넘겨줍니다. 배유나가 받고 오른쪽 달려들어요.
아, 네. 잘 잘라줬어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 보면서 어, 참 재밌다라고 느끼는 부분이 그러니까 팀의 세 번째 공격수죠.
네. 네.
전새얀과 박혜민 선수까지도 역할을 잘해주고 있어요.
맞습니다. 꼭 득점.
살려놓고 백어택! 한송이 삼 단 넘기는 노란입니다. 박정아부터 시작하는 도로공사. 전새얀 어택 커버가 됐어요. 다시 한번 가요. 스파이크!
네.
블록아웃 득점.
자, 전새얀 선수가 때리면서 폼이 약간 불안하긴 했지만 지금처럼 연결되는 공이 좀 길게 쭉 빠져야 상대방 블로킹도 약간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되고 공격수도 코스 맞습니다.
괜찮네요.
그래서 뭐 경기 때마다 이야기하지만 이 초반
올려놓고 전새얀 밀어넣기 성공이에요.
<laughs> 네.
전새얀 칠 득점째.
지금 삼 세트 초반이긴 한데 시간만 봐서는 삼 세트 시간이 아니라서 선수들이 <laughs> 움직임이 삼 세트 움직임보다는 좀 힘이 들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삼 세트 경기라면 삼 세트가 거의 끝나갈 시점인데 이제 시작했어요.
네.
소영 블로킹 바운드 넘어지면서 수비가 됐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밀어넣기 잘 봤어요.
네.
네.
잘 처리해줬습니다.
전새얀의 득점.
음, 전새얀 선수도 팔 득점째예요. 결코 적은 득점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예.
다시 이고은이 서브를 넣었습니다. 오버핸드로 받습니다. 스파이크 블로킹 득점 따라갑니다.
아하, 네. 네. 일단 또 지금 뭐 옐레나 선수와 주공격을 맡고 있는 이소영 선수의 공을 잡아냈기 때문에 그리고 점수 간격도 줄어들었거든요. 기회가 왔습니다.
대주시 이영택 감독의 작전시간 요청입니다. 몸으로 버텨냅니다. 스파이크 수비됐어요. 언더로 높게 다이렉트 받아냈고요. 옐레나 임명옥 디그 켈시의 하이 볼 커버를 해주는 전새얀. 공격 준비 스파이크 블록아웃 득점.
네.
오늘 전새얀도 십 득점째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되는지 너무도 잘 이해하면서 블로킹을 잘 쳐냈습니다.
네. 켈시의 백어택 건져 올렸습니다.
네.
염혜선, 박혜민, 임명옥이 살렸고요. 박정아 쪽으로 공이 맞지 않습니다. 때려요. 수비가 됐고 오른쪽 강타 전새얀.
아하, 빠르죠? 네. 첫 번째 박정아 선수에게 가는 건 약간 흔들림이 있었는데 지금은 라이트 쪽으로 빼주는 공이 상당히 정확하게 잘 가줬습니다.
네.
전새얀 선수가 파워보다는 빠른 스피드로 공격을 할 수 있었죠.
이십사 대 십구 여전히 인삼공사의 매치 포인트입니다. 서브는 전새얀, 박혜민.
굉장히 알차게 챙긴 인삼공사입니다.
그로